우혁아. 아, 형이 아프리카 방송하고 있다, 얘가.
아, 진짜 형님 복싱 해요?
아니, 내가 복싱하는 게 아니고요. 시청자가 여기 친누나야. 노란 트렁크. 하고 중계해달라 해가지고.
아, 진짜 저 이거, 저 우리 관장님도 있어.
아, 맞나?
저기 관장님 앞에. 아, 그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. 재밌죠?
예, 김동희 선수 중계해드리겠습니다. 자, 탐색전.
우즈벡이 이길 거예요, 아마.
아, 우즈벡 이기면 안 된다.
진짜, 진짜 잘하던데요.
배민철 이겨야 돼.
저도 연습하는 거 훈련 하면서 봤거든요.
예, 시청자 중에 배민철 선수 친누나가 있어서.
아,
예, 배민철 선수 노란색 트렁크입니다. 응원해주세요. 아, 서인덕 선수라고요? 아, 예.
진짜 잘하던데요. 말할게요. 네, 우즈벡 선수가 살이 안 빠져가지고 개최하는데,
아, 이 선수, 지금 선수?
저 선수 체육관에서 울더라, 울어. 땀 보고 사우나 갔다 와가지고 너무 힘들어갖고 울더라.
아, 지금 뛰고 있는 우즈벡 선수가 체중 조절 실패해가지고 체육관에서 거의 뭐 반 울었답니다. 들어간다, 배민철. 우와, 배민철! 안 보여, 안 보여. 씨, 여기 안 보이잖아. 아, 여기 안 보이는데?
저랑 빼드릴까요?
아, 됐어, 됐어. 여기서 일어서서 봤다가 또 들어갈 때 살짝 보고. 야, 저 라운드 걸은 누군데?
알바생이요.
아, 알바생. 이쁘던데? 웬일 15명. 야, 세라티야. 씨, 똑바로 해. 나 좀 잘 좀 도와줘. 자, 슬립.
어,